제나 여기 봐봐.
네. 꺼져 뭐야?
뭐 하는 거야? 어?
꺼져 뭐야?
여보, 제나 수영복 어딨어?
우리 오늘 뭐 하는 거야?
우리 오늘 처음으로 한강 수영장 갈 거예요.
이야!
아, 빨리 수영장 차, 아니 그 수영복 찾아줘 빨리.
야, 아빠!
어, 어, 왜, 왜?
내 나가봐. 그게 어떠나?
아니, 제나 가방 말고 저기, 저기 가방.
어디?
저기.
어디? 아빠 뭐야 하나 뭐야?
어허.
엄마 뭐야 하나 뭐야? 머리끈 있잖아. 여기 쪽에 작은 발 있잖아.
아, 이거.
어디?
이거지, 이거.
어.
그거 작은 별.
엄마 머리 찐이하고 말하는 거야?
어, 줘? 줘?
어.
알았어, 줄게. 잠깐만. You guys, we just arrived to the pool.
난지 한강공원 왔습니다.
<laughs>
오늘 폭염주의보가 떴는데 날씨 진짜 장난 아니에요. 지금 몇 도야, 여보?
지금 삼십오인데
그냥 삼십오 도라고 적혀있지만 체감상 사십 도가 넘는, 넘는 느낌이야, 진짜.
진짜 우리 모로코에서 느꼈던 그런 똑같은.
어, 어, 그때 죽을 뻔했던 그날이 떠오른다.
가자, 오늘 죽지 말자. 아이고, 우리 애기 덥다. 어, 담, 담 봐봐.
아빠 왜?
아, 우리 이거 꺼내놓은 거야? 자, 유모차 탈 거야?
엄마 따따 거야.
여기 타.
더워.
어, 알았어.
엄마 따따 거야.
<laughs> 귀여워. 가자.
빨리 가자, 여보.
나도 모자 썼는데 <laughs> 이상해 보이, 보여요 지금은.
어?
어, 근데 너무 더워서 어쩔 수 없어요.
Help me!
Okay, you guys, I don't know how I look, but we're going now. <gasps> 제나는 지금?
나 더워서 저기 찬물 나오는 거 좋아해.
제나야! 제나야! 안녕! 자, 들어가! 자, 제나 여기 이렇게 푸시해야 돼, 이렇게. <laughs> 다시 한번 해봐. 세게, 세게, 이렇게 푸엉! 그렇지! 또 세게! <laughs> 오케이. 자, 이렇게 하나, 둘, 셋. 와. 시원해?
더워가지고.
<laughs> 아이고, 우리 애기. 너무.
<laughs> What time is it now? 왜 다, 아, break time이야.
지금 break time.
그래서 사람들 다 나갔어?
어.
근데 break time 뭐 하는 거야?
한 시간에 십 분씩 하는 거야.
왜? For what?
어?
For what reason?
브레이크 하라고.
그냥 뭐 청소하려고?
뭐 아니 그것도 있고 가끔씩 어, 어, 위험할 수 있으니까.
어, 그냥 아 너무 많이 하면 약간 위험할 수도 있어.
어,
그럼 사람한테 take a break 이- 의미야.
맞아.
음, good marketing, like go buy something and come back.
Right.
<laughs>
가자.
كبيدة ديالي, look at her. Oh my god. Oh my god. 언제 이렇게 많이 컸어?
가자.
여러 번 해야 돼.
발 시원하게. 그렇지.
세게.
아빠 해줄게. 자, 마지막으로 하고 가자, 자리로. 가자. 세수하고 가자. 음료수 마시러 가자. 세수. 세수하고 가자. 머리에도 물 묻혀. 머리 뜨거우니까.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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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됐다.
일로 오세요.
<laughs> 가자 이제 아빠 따라와. 따라가. <laughs> I'm trying to find them. Oh, they're there.
어, 수영장 안에도 들어갔고요?
어. 아니, 오늘 말고 다음 주에 또. 제나 오늘 수영장 재밌었어? 어땠어? 엄마한테 말해줘. 엄마한테 말해줘. 오늘 어땠는지.
엄마 오늘 어땠어?
재밌었어.
나도.
아주 아주 너무너무 재밌었어. 진짜로.
근데 나도 서울에서 십칠 년 동안 살면서 한강 수영장 가보고 싶었는데 오늘 처음 가본 거거든?
응. 어. 응. <gasps> 진짜?
어. 아이랑 같이 오고 자기랑 같이 오고
응. 우리
가족끼리 같이 오니까 너무 좋아.
그치?
어.
아빠 대나머리 예쁘지?
음, 내 머리 진짜 예쁘다. 누가 해줬어?
엄마가 예쁘잖아.
<laughs> 엄마가 이 머리 예쁘다고 해줬어?
어, 진짜 예쁘지?
음, 음, 진짜 예쁘다.
Go. Yay.
이 먹을 수 있는 메뉴는 혹시 없나요?
계란찜.
네.
아빠, 빨리
<laughs>
살려줘요.
여보, 여보, 제나 고기 줘. 같이 먹어, 같이. 엄마, 엄마가 줘. 하, 하. 신났다, 신났어, 진짜.
너 이름은 뭐야? 자동차 이름은?
This is caramel. What was that? 이름이 뭐였더라 이거?
카라멜 썬데이.
까먹었어. 카라멜 버터 쿠키 킹 퓨전 퓨전.
무슨 소리야?
진짜 맛있다. Look at this. 음,
제나도 엄마처럼 해봐.
맛있다.
제나도 엄마처럼 해봐. <laughs>
제나 이렇게 하고 맨날 음 맛있다.
맞아.
음 맛있다. 음.
그렇지? 응? 엄마는 아 먹고 먹고 싶은데. 음, 맛있다.
지금 기분이 어때?
그럼 기분 어때? 왜 기분 좋지?
오늘 우리 수영장 가서 수영도 하고 엄청 재밌었어. 그래서 기분 엄청 좋아.
좋아?
제나는?
아까 수영장 갔을 때 웃었다. 나가 수영장 갔을 때 아까 두투 맞이다가 여기다가 쿵땅 떨어졌다.
어, 그래서 기분이 어땠어?
음, 기분이 좋았다.
기분이 좋았어? 다음에도 엄마랑 아빠랑 같이 수영장 놀러 갈까?
음,
그래. 오늘 아빠도 기분 엄청 좋고 행복했어. 왜냐면은 아빠랑 엄마랑 같이 수영장 가서 제나랑 어? 히바랑 같이 수영장 가서 너무 좋았고 또 맛있는 저녁도 마, 맛있는 저녁도 먹으러 갔는데 진짜 맛있었지?
응.
오늘 고기 진짜 맛있었지?
응.
어, 오늘 고기 진짜 맛있었지? 어.
음, 음.
그리고 고기 먹고 우리 또 뭐 먹었지?
<laughs>
고기 먹고
두투 먹었.
주스 먹고 또 뭐 먹었지? 아이스크림 맛은 어땠어? 엄청 맛있었어. 그치? 어.
빠이빠이.
어, 여러분 빠빠이.
빠이빠이. 오늘 여러분 안녕.
빠이빠이 여러분 안녕.
예. 오늘 재밌었어. 빠빠이.
빠이빠이. 이거 더.